우리 아내분이 지저분해가지고 불만이시래요. 집이 도둑 맞은 것처럼 더럽다고.
집안이 집안이.
아, 정리 정리 정도는 안 하시는구나, 정리 정도는.
네.
그 진짜 맞는 말인데 그 일이 모델이니까 그게 자기가 한번 밖에 나간다고 하면 이거 입고 막 다시 입고 또 이건 안 된다고 이거 또 버리고 또 다른 거 입고
네. 아, 그렇죠. 예, 예. 네.
아, 아, 아.
하니까 진짜 덧없는 먹는 것 같은. 뭐 청소 잘 해도 하루만 있으면 뭐 완전
네. 음.
도둑들도 들어왔다가 아, 이미 털린 집이구나. 네. 아니 근데 그거 안 고쳐요, 근데? 아내분?
좀 더러, 어, 원래 이래. 원래 있고, 이거는 좀 깨끗한 편이고, 뭐 원래는 좀 더 더럽고.
아니 근데 진짜 사람 냄새가 나는 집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, 그러면.
냄새도 조금 나는 것 같긴 한데 정리는 사실 안 되어 있긴 한데 근데 인테리어 소품이라던가 약간 배치나 이런 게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 어. 음, 근데 나는 사실 이게 인테리어 같은 것도 저는 말을 한 마디도 안 해요. 와이프 스- 그거예요. 이거 다 스타일이에요.
스타일.
예, 와이프 스타일이라서 저는 아무것도 제 건 없어요. <laughs> 근데 여기 안방인데 이게 좀 더럽지. 이게 뭐, 아, 그 이게 뭐 여기 와이프랑 시- 사랑이랑 자고 있고
저 이렇게 집 공개하는 사람 처음 봐요.
아, 여기 형,
물건 많죠. 이게 와이프랑 비슷해. 그래서
형님 보통 여기서 주무시는 거죠?
나는 여기서 자고 있습니다. 내 방, 내가 계속 있는 방은 없어요. 그냥 자는 방.
아, 자는 방.
어, 근데 사랑이 방, 원래는 그거를 제가 빌리고 있는 거예요. 사랑이한테.
야노시호님께 한마디.
미안합니다. <laughs>